오늘은 교회 창립 기념주일을 맞아 복의 전달자 소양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됩니다. 개역성경에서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하고 말씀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에서는 너는 복이 될지라, 복 자체가 될 거라고 하시는 약속을 주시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 그대로 복이 되고 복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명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소양교회가 바로 이런 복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세상 가운데 복을 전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소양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현되어서 세상 가운데 내 힘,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복을 증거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춘천시 서면에 가면 전국적으로 유명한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박사마을이라고, 일명 박사마을이라고 불려지는 유명한 지역이 있습니다. 이 박사마을은 총 가구가 1930가구, 주민은 약 4,000명 정도 되는데요. 이 왜 박사마을인가? 말 그대로 이 마을 출신으로 박사님들이 이제 많이 배출됐다는 거죠. 1963년 이후에 지금까지 배출된 박사가 총 162명입니다. 2018년도 12월 기준이고요. 이걸 어떻게 제가 이렇게 잘 알고 있나 하면 제가 최근에 이 박사마을 주민 회보라는 걸 봤습니다. 야, 이 박사마을 주민분들이 이 회보를 1년에 한 번 이상씩 인쇄해서 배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달에 나온 게 10호인데 제가 이 10호를 봤습니다. 야, 참 이렇게 면 단위 주민들이 이렇게 회보를 만들어서 시에다가 누구나 볼 수 있게 뿌린다는 자체도 놀라웠지만 그 내용은 더 놀라웠습니다. 그 내용은 처음부터 끝까지 올해 새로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거기에는 아예 서면에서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혹은 조부모님들이 서면 출신인, 박사마을 출신인 분들을 어떻게 추적을 해서 이렇게 썼는가, 참 만드신 분들의 열정도 대단하고 또 전국엔 사실 박사마을이라고 불리는 곳이 몇 군데 더 있긴 한데 이 춘천 박사마을이 전국에서 가장 지명도 높은 이유가 바로 이렇게 지키고 계시고 알리려고 노력하는 분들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왜 박사마을 얘기를 하느냐 하면 바로 이 마을 출신으로 우리 교회와 아주 긴밀하게 관계되어 있는 분이 계시기 때문이죠. 1929년에 바로 이 마을에서 한 어린이가 태어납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공부 잘하고 똑똑해서 부모님이 서울로 공부를 보냅니다. 서울에 있는 경복고등학교를 나오게 되고요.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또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학교를 다니던 중에 6.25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그 청년의 일생을 자체를 바꿔놓습니다. 피난길에 그는 원래 한학을 공부하고 부모님으로부터 한학 배우고 또한 법학을 공부해서 법률가가 되려고 하는 꿈을 가졌지만 이 전쟁을 통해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게 됩니다. 인민군에게 잡혔던 것이죠. 근데 인민군에게 잡혔던 그 순간 이 청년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내 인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짧은 순간 서원합니다. 그리고 극적으로 탈출하게 되고요. 목숨을 살게 된 이 청년은 그 길로 피난길에 서울신학대학에 들어가서 신학교에 입학해버리고 맙니다. 그의 이름은 홍순우였습니다. 그리고 고향인 춘천으로 돌아와서 당시에 우리 성결교회 모교회라고 하죠. 우리 중앙성결교회의 모태가 된 중림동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고요. 신학교 1학년이던 그 홍순우 학생은 바로 교회 개척에 대한 꿈을 갖게 됩니다. 1953년 겨울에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이 기와골에 있는 목조주택 2층에 한 작은 다락방을 빌려서 거기에서 교회를 시작해야 되겠다. 그리고 중림동 교회의 이응만 집사님과 몇 분의 성도들과 함께 그곳에서 첫 번째 예배를 드리는데 그게 바로 1954년 1월 30일, 정확히 65년 전이었습니다. 부모님의 반대가 극심했다고 합니다. 아들이 서울대학을 다녔던 거 아니겠어요? 많은 큰 기대를 했고 아들이 출세하기를 바랐지만 우리 홍순우 전도사님은 법률가의 길도 의미가 있겠으나 나는 하나님의 복음에 성령의 사역에 부름받은 확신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세상을 복음의 빛으로 비추는 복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취지로 우리 소양교회를 개척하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1년 만에 100명이 넘어섰고요. 3년 후 이 홍순우 목사님이 군목으로서 교회를 춘천을 떠나실 때에 교회는 어린이까지 300명의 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박사마을을 조사하다가요, 아주 특별한 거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 박사마을에는 이 선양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탑에는 이 박사님 되신 분들 이름을 다 기록을 한 거예요. 가서 쓰다가 면이 모자라가지고 최근엔 증축까지 한 탑입니다. 그런데 그 탑의 한쪽에는 명예박사 이름이 있는데요. 명예박사님들 이름 가운데 1번이 우리 홍순우 목사님이세요. 그 이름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춘천에 온 지 3년밖에 안 됐지만 제가 그런 것까지 다 발견을 했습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고향 주민들이 우리 목사님을 어떻게 평가했는가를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나중에 은퇴하신 후에 홍순우 목사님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박사마을에서 박사들이 많이 나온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 본인 이야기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 첫째는 양반마을로서 면학의 분위기가 많이 있고 자녀들을 공부시키기 위한 부모들의 열정이 있었고, 두 번째, 고립되고 작은 마을, 가난한 농업의 마을이었지만 멀리 보이는 춘천 시내를 보면서 우리도 자녀들을 잘 공부시켜서 성공해야 되겠다라고는 보이는 목표가 있었고, 세 번째는 그 박사마을에 교회가 들어오면서 복음의 빛이 비춰진 사람들이 생활적으로, 삶적으로 깨어나는 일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홍 목사님은 결국 이제 우리 교단의 총회장까지 하시고 서울 장충단교회에서 은퇴를 하셨는데요. 그분의 일생과 저의 궤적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군목을 대전과 대구에서 군목을 하시다가 대구에 있는 봉산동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 담임목사 생활해서 총 10년 사역하십니다. 그리고 장충단교회에 가셔서 25년 사역을 하시는데요. 저와는 어떤 게 겹치느냐 하면 제가 유일하게 부교역자 생활을 했던 곳이 바로 그 대구 봉산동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구 봉산교회에서 제가 전도사 부목사 시절에 살았던 그 사택은 홍순우 목사님이 살았던 집이고 그 집에서 마지막에 살았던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특별 집회에 우리 홍 목사님이 오셔서 저와는 딱 한 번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오셔서 제가 살던 사택에 오셔가지고 저를 격려해 주시고 여기서 살았던 옛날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셨던 기억은 지금도 선명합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춘천에 있다가 대구로 가신 반면 저는 대구에 있다가 춘천으로 온 것이지요. 이 홍순우 목사님이 나중에 은퇴를 하시고 원로 목사님이 되신 후에 이 한국교회와 2005년도에 복음주의 협회에서 했던 회개운동에 놀라운 고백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고백은 자신들의 죄를 드러내고 회개운동을 위한 이런 고백의 역사였는데요. 그때 우리 소양교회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역사와 함께 많은 걸 좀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다행히도 우리 홍순호 목사님은 총회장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많은 서술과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걸 찾다 보니까 우리 교회와 관련된 말씀들을 참 많이 하셨구나. 소양교회에선 단 3년만 사역하셨는데도 다른 일들보다 그때 젊었던 청년 시절의 모습들을 많이 말씀하신 거죠. 자, 첫 해에 100명이 넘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목받았겠죠. 그리고 신학교에서도 아직 신학을 졸업하지도 않은 전도사인데 그런데도 성도들은 100명이 되고 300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수십 년이 지난 후에 홍순호 목사님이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몰려왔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왜 왔느냐? 나는 목사도 아니고 나는 신학 전공자도 아니고 공부하기 시작한 사람인데 왔던 이유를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내가 서울대학을 다녔기 때문이었다. 65년 전이나 지금이나 학벌에 대하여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이 좋은 소문이 나고 그것 때문에 다른 교회 신자들이 우리 교회로 몰려온 것에 대해 나는 늦었지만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물론 다 그것 때문은 분명히 아니었을 겁니다. 홍 목사님 누구보다도 열정 있는 설교자였고 복음 전도자였기에 교회가 성장하던 시기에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었겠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다른 교회 집사님들, 다른 교회 권사님들이 오면서 아, 이 교회가 좋다, 역시 잘 배운 분 좋다, 좋은 학벌 있는 분 좋다라고 했던 그 말이 평생의 부담이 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것도 회개하셨습니다. 본인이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공부 못하는 사람 자기가 무시했다는 거예요. 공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무시했는데 그 제일 무시했던 사람이 바로 사모님이었던 한덕실 사모님이었답니다. 이거를 마지막에 회개하시더라고요. 그 한덕실 사모님은 전쟁에 만났는데 초등학교만 나오신 분이었어요. 서울대학 출신의 목사님과 중학교도 못 가신 사모님의 그 사이에서 자기는 평생 사모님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내 아내가 나보다 훨씬 지혜롭고 훨씬 똑똑하고 나는 사람 이름도 못 외우는데 그 사모님은 수백 명의 전화번호까지 다 외우더라는 거예요. 들을수록 누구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한덕실 사모님에 대한 회개를 공개적으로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우리 소양교회가 복이 있다 하는 생각은 처음 시작하신 목사님, 또 그 목사님에 대한 역사를 우리가 반추해 볼 수 있는 기록이 있는 것도 감사하고요. 또한 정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복의 역사가 우리 소양교회 역사에 그대로 고스란히 담겨 있구나 하는 걸 보면 참 감사합니다. 복으로 시작한 이 소양교회 역사는 복을 전달하는 역사로 발전하게 됩니다. 우리 소양교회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기폭제가 됐던 놀라운 사건은 1988년 총동원 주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춘천 인구의 거의 8% 9%에 가까운 13,000명이 우리 교회를 방문했고, 그때를 기점으로 소양교회는 아주 놀라운 대표적인 성장하는 교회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였던 거죠. 더더군다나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돕는 교회로서 분립개척이 일반화되지 않았던 1996년도에 소양제일교회를 분립개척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90년대 이후에 개척한 교회 중에는 우리 교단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급성장한 교회고 강원도를 대표하는 교회로 성장한 것은 우리 소양교회가 정말 귀한 일을 했고 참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때 그 일들을 감당하고 진행하고 기도하고 후원했던 그 많은 일꾼들 지금 여기 고스란히 계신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뿐만 아닙니다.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들에 우리 소양교회는 지난 20년 넘게 장애인을 위한 사랑누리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건 참 감사하고 우리 교회를 대표하는 사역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65년의 역사를 제가 공부하면서 참 우리 소양교회가 자랑할 만한 역사 또 하나 있는데, 우리 교회는요 65년 동안 한 번도 분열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한 번도 분열과 갈등하지 않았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제가 10대 담임 목사입니다. 우리 65년의 역사 중에 절반에 가까운 29년 사역하신 이원호 목사님을 제외하면 9명의 목사님이 나머지 기간을 했어요. 평균 4년지입니다. 금방금방 바뀌신 거죠. 4년마다 목사님이 바뀌었는데도 교회는 흔들리거나 깨지거나 분열되지 않았다는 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난 65년 역사 동안 우리의 교회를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으로 우리는 어떤 교회로 지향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복된 교회로 시작하여 그 복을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을 나눈다는 것, 구체적으로도 물론 선교와 구제와 봉사가 이어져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기윤실이라고 그러죠. 기독교윤리실천운동본부에서 나오는 통계들을 좀 유심히 봤습니다. 이 조직에서는 거의 격년마다 한 번씩 이런 조사를 하는데요. 한국 교회의 사회적 신뢰도 조사를 합니다. 한국 교회가 사회 안에서 얼마나 신뢰받는 조직인가, 이거 조사를 하는데 한 10년 전이 가장 바닥을 쳤던 것 같아요. 무종교인들 입장에서는 5%도 신뢰하지 않는다, 이런 답변까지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사람보다도 신뢰하지 않는다, 이런 통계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많이 올라서 한국 사람 전체, 종교 있는 사람들 다 포함해서요, 하면 약 20%가 우리 한국 교회를 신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신뢰하지 않는다, 관심 없다가 처음엔 제일 많았었는데 신뢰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들 거의 50%에 가깝습니다. 지금 이게 우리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거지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미 어떤 예상할 수 있는 수치인데 제가 관심 갖는 건 그 다음입니다. 이런 질문이에요. 그러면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사회적인 봉사를 제일 많이 하는 종교나 집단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할 때 대한민국 국민이 1등으로 뽑은 제일 봉사 많이 하는 단체는 어디라고요? 개신교회라고요. 천주교나 불교하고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교회가 좋은 일 많이 한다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작년 통계예요. 사회 통합과 발전에 가장 공헌한 종교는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사회 통합. 이것도 전 국민의 60%가 개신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왜 우리 노동자분들이 어떤 억울함을 당했을 때 무슨 고공농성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사회 분열이죠. 그럴 때 중재를 종교계에 요청할 때 어떤 분들이 가서 그 중재를 대게 하시는가라고 하면 1번이 교회예요. 목사님들이 제일 많이 가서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회가 인정하고 있어요. 자, 이 두 가지의 통계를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런 겁니다. 교회는 봉사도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는 건 알겠으나 믿을 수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 시각을 어떻게 이렇게 모순된 시각을 가질 수 있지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게 뭐와 비슷하냐면 우리 한국 국민들이 재벌을 바라보는 시각과 좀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수재의연금 제일 많이 내는 분들이 누군지 아세요? 재벌들입니다. 사회봉사기금, 사랑의 열매기금, 불우이웃돕기 성금, 누가 제일 많이 내요? 재벌들이 제일 많이 냅니다. 회사든 개인이든 이분들이 제일 많이 내요. 그런데 국민들은 재벌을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지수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좋은 일 하는 것도 알아. 봉사하는 것도 알아. 돈 많이 내는 것도 알아. 그러나 존경하진 않아. 믿지 못하겠어. 뭔가 좀 이율배반적이지만 우리가 그 의미를 조금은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지점이 이 통계상에 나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교회를 믿건 혹은 예수를 믿지 않건 상관없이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낮은 것도 사실이지만 교회가 좋은 일을 하는 것을 보고 사실에 대한 인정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우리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 세상은 여전히 교회에 대한 기대감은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어떤 면에서 실망을 갖느냐 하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면서는 실망하더라는 거예요. 모여서 어떤 일을 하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일들은 되게 좋은 일들이 많긴 한데 내 옆에 살고 있고 내와 함께 일하고 있고 내 직장이나 학교나 아니면 우리 집안에 있는 한 사람, 그 한 사람 기독교인을 볼 때는 별로라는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옆 사람 보고 당신이 소양교회입니다. 사모한테 내가 소양교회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에클레시아죠. 그런데 단체로의 우리는 괜찮아 보입니다. 모여있을 때의 우리는 거룩해도 보이고 사업도 그럴듯하게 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런데 과연 혼자 있을 때의 우리는 어떠냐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 내가 혼자 있을 때 과연 나는 그때도 교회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은, 우리 소양교회에 주어져 있는 사명은 결국 내 인생의 삶의 모습과 밀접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런 일도 했어. 우리 교회는 이렇게도 해. 물론 교회를 자랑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그 교회의 일원인 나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과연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해 아니면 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 야, 너를 보니 당신을 보니 정말 교회가 믿을 만한 곳이고 좋은 곳이라고 하는 걸 알겠습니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습니까? 아니면 교회는 괜찮은 것 같은데 당신 보니 교회는 신뢰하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평가를 혹시는 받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 많은 분들이 있고요. 제가 오늘 교회 역사를 얘기하면 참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우리 교회 온 지 4년밖에 안 됐잖아요. 제가 있을 때 얘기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저는 공부한 역사예요. 책을 보고 또 참 저에겐 60년사 책이 참 귀하게 제가 읽고 하는데요. 그 외에 다른 미디어라든가 이런 활천이라든가 이런 데 있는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 소양교회를 보는데, 특별히 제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가서, 하늘나라 가서 정말 만나고 싶은 우리 소양교회 한 분이 계세요. 이응만 장로님입니다. 이 이응만 장로님은 아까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지만 홍순우 목사님과 함께 우리 소양교회를 개척한 개척 멤버기도 하시고요. 또 저 황해도 이북이 고향이신데 전쟁 때문에 내려오셔가지고 사실은 가족들과 헤어진 이후에 혼자 끝까지 사셨다고 그러지요. 홍순우 목사님도 마지막 고별 설교 때 바로 이 이응만 장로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얼마나 짧은 기간이지만 나에게는 동역자였고 또 존경할 만한 평신도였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분의 삶이 어떤가라고 하면 이분은 서부시장에서 고추장사 하신 분입니다. 시장에서 고추장사 하는 게 뭐 문제는 아니지만 그렇게 사회적으로 존경받을 만한 또 직업도 아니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분이 뭘로 유명한가 하면 그 시장에서 고추를 파시면서 저울 눈금을 속이지 않으신 분이었다는 거예요. 정직한 고추장사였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이 이응만 장로님이 결국 연세가 드셔서 이제 은퇴하신 거죠. 더 이상 장사를 안 하고 시장에서 고추장사를 안 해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당신이 팔았던 그 고추가 제일 정직하고 제일 온전했습니다. 그래서 은퇴 이후에도 찾아오신 분들에게 이윤을 붙이지 않고 원가 그대로, 아유, 날 또 찾아왔으니 팔진 않지만 내가 구해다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 유통을 하신 거예요. 이윤 없이. 저는 이것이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이 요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예배당 안에서의 그럴듯해 보이는 모습보다 세상 속에서 정직하고 가난할지라도 정직하고 어떤 사회의 지위가 낮더라도 성실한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요청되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이름이 비록 박사마을의 선영탑에 이름이 안 새겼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 고 이응만 장로님처럼 지금 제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 증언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가치겠느냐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떤 직함이 있었는가, 아니면 어떤 명함, 아니면 어떤 지위, 어떤 소유가 있었는가 중요한 게 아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진짜 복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 그를 우리 주님은 원하시고 우리 소양교회 여전히 요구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75세에 하나님을 만나 복이 되고 복을 전달했던 아브라함처럼 이제 65세가 된 우리 소양교회, 우리가 훨씬 10년 젊죠? 우리 하나님의 사명을 새롭게 깨달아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대에 여전히 교회는 살아있고 여전히 교회는 승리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왜요? 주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복을 주겠다. 우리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과연 그 복을 소유하고 복이 되며 복을 전달하고 있는가? 우리 소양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받고 이 지역이 변화되며 복을 전하고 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